얘네들의 세계에서 지금 검찰총장 심우정의 위치나 이런 것과 전혀 상관없이 외교부가 규정까지 바꿔가면서 심민경이를 합격시켰다? 이거는 저들의 세상에서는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소리입니다. 그리고 외교부는 과거에도 이런 일을 한 전력이 있어요. 그러니까 옛날에 외무고시에 이 부 제도라는 걸 만들어갖고 전직 외교관의 자녀는 시험을 다 면제해주고 외국어 능력 이런 것만 체크해가지고 뽑는다 해서 몇 년 시행한 적이 있었거든요. 그리고 유명한 외교부 장관이라는 사람의 딸을 어거지로 이런 거 저런 거 바꿔가지고 또 뽑은 적이 있었어요. 그러니까 외교부는 그런 일들을 했던 전력이 있는 집단이라서 저는 저 해명을 믿지 않습니다. 이건 분명히 영향을 미쳤을 것이고, 그런 과정에서 내부에서 의혹 제기를 한 사람의 입장이 분명히 타당한 이유가 있다.
음.
이건 수사로 밝혀야 된다.
음. 근데 결국 수사를 하게 되면은 그 검찰이 현직 검찰총장의 딸 문제를 들여다봐야 되는데 그럴 가능성이 높지 않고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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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뀜, 음.
예. 아니 뭐 그럴 가능성이 현재로서는 높지 않지만 어차피 정권이 바뀔 거기 때문에 심우정이가 여러 가지로 본인도 처벌받아야 되고 지금 딸 문제까지 추가가 된 거죠.
음.